한방적으로 그 건강한 다이어트에 의해서 사실은 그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한 가지가요, 규칙적인 식사입니다. 그래서 저희 그 한방에서는 식사 습관 중에 이 규칙적인 습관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아침, 점심, 저녁을 다 먹으라고는 말씀을 안 드립니다. 근데 문제는 먹었다 안 먹었다 하는 것이 더 문제입니다. 그래서 보통 농경시대 옛날처럼 딱 삼시세끼를 먹긴 좀 어려운 현대세계거든요. 그래서 저는 되도록이면 삼시세끼를 먹어야 되겠지만, 세끼를 먹어야 되겠지만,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규칙적으로 식사하시라고 먼저 권유해 드리고요. 식사 시간을 꼭 규칙적으로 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첫 번째로 규칙적인 식사를 하시게 되면 그 시간에 먹는 식사를 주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식사 시간에 꼭 밥을 먹어야 주식이라고 생각하시는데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뭐 간단하게 차 한 잔 먹어도 식사가 되는 거고요. 비스켓 한 쪽 먹어도 식사가 되는 거고, 야채, 과일 간단히 먹어도 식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시간대에 규칙적으로 식사를 하시게 되면 뇌는 공복감을 느끼지 않아서 중간중간에 그 식사를 폭식하게 되는 어떤 과식하게 되는 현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 사람은 어떤 규칙적인 습관에 의해서 우리 신진대사가 조절되고 있기 때문에 규칙적인 식사를 통해 가지고 꼭 정식으로 한식으로 차려 먹고 하지 않으셔도 규칙적인 식사를 꼭 하시게 되면 다이어트에 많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람이 갖고 있는 오장육부의 허하고 실한 것이 다르게 됩니다. 저희 한방에서는 그 오장육부의 허하고 실한 것을 치료할 때 오미와 오색, 오기로 치료하고 있는데요. 오미라 하면 달고, 맵고, 짜고, 그 다음에 시고, 그리고 담담한, 그 다음에 신맛, 이렇게 다섯 가지 맛을 오미라고 하는데요. 간장 기능이 약하면 신맛을 주로 많이 먹게 되고요. 소화기 기능 비위가 약하게 되면 단맛이 많이 땡기게 되고요. 그리고 심장 기능이 약하게 되면 쓴맛이 땡기게 되고요. 콩팥 기능이 약하면 짠맛이 땡기게 되고, 폐 기능이 약하게 되면 매운맛이 땡기게 됩니다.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사시다 보면 내가 어느 날 갑자기 매운 것이 땡길 때가 있고 단 게 땡길 때가 있죠. 그래서 우리 인체 스스로가 그 오미를 약할 때 그 음식을 먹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그 음식을 먹되 적당히 잡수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오미를 적당하게 그 때에 합당하게 잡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야채를 잡수시는 방법을 제가 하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사실은 좀 이따가 다이어트하는 그 근본적인 식단을 좀 말씀드리겠는데요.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오색 야채를 잡수시는 겁니다. 붉은색 기운은 심장 기운을 도와주게 되고요. 누렇거나 황토색은 비위계통을 도와주게 되고요. 흰색은 폐 기능을 좋게 해주고, 푸른색은 간장 기능을 좋게 해주고, 검정색은 콩팥 기능을 좋게 해줍니다. 양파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면 폐 기능을 좋게 해주겠고요. 붉은 고추는 심장 기능을 좋게 해주겠죠. 그리고 검은 콩은 콩팥 기능을 좋게 해주겠고요. 브로콜리 같은 경우는 그리고 시금치 같은 어떤 푸른 야채 같은 경우는 간장 기능을 좋게 해주겠죠. 이런 식으로 한방적으로 오장육부와 오색과의 어떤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색 야채를 매일 골고루 요일별로 나눠 잡수신다면 오장육부에 필요한 어떤 영양소나 기능을 도움돼 아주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야채를, 오색 야채를 즐겨라. 그래서 식료품이나 마트에 가시면 색깔별로 구분해서 요일별로 하루는 붉은색, 하루는 파란색, 하루는 흰색, 하루는 검정색, 하루는 파란색, 이런 식으로 구분해서 잡수시면 다양한 맛도 즐길 수 있고요. 또 오장육부를 튼튼하게 하는 어떤 건강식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실제로 저희 한의원에서 오시게 되면 다이어트를 할 때 저희들이 한약을 져드리게 되고 그 한약을 복용하시는 동안에 식이요법을 가르쳐 드리는데요. 대체로 아침과 점심은 양의 기운이 동하기 때문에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에너지를 쓰는 편이에요. 그래서 적당하게 포도당을 섭취하셔도 됩니다. 우리의 에너지는 대체로 포도당으로 쓰는 어떤 그런 신진대사를 촉진시켜 주게 되고요.
에너지를 저장하는 것은 대체로 지방입니다. 그래서 아침과 점심에는 포도당을 약간 섭취해도 됩니다. 근데 대체로 그 다이어트 하실 때 저희 한의원에서는 첫 번째로 아침에는 간단한 야채나 그 두유 종류로 좀 권유해드리고 있고요. 점심 때 그 탄수화물 밥 종류를 잡수시는데 한 평상시의 양의 한 3분의 1에서 2분의 1 정도 섭취하시라고 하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반찬 먼저 먹고 밥을 잡수시라고 하는, 주식과 간식을 바꿔 잡수시라고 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녁은 음의 시간으로 에너지를 저장하고 휴식하는 곳이죠. 굳이 탄수화물이 필요 없습니다. 이때는 탄수화물이 들어가게 되면 에너지를 쓰지 않아서 다 잉여 에너지가 돼서 살이 되고 지방이 됩니다. 그래서 저녁 때 먹는 것은 모두 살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저녁 때는 주로 우리 몸의 신체 기관이 휴식을 취하면서 에너지를 저장하게 되고요. 하루 종일 썼던 에너지를 배설시키고 독소를 해독시키는 그런 때이기 때문에 과격한 활동은 피해 주시면서, 과격한 운동이나 과격한 행동을 피해 주시면서 단백질 섭취를 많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색 야채를 때 같이 즐겨주시면 식단이 아주 맛있고 그리고 살에도 다이어트에도 좋은 어떤 그런 식사가 될 겁니다. 뭐 대체로 저는 두부나 그다음에 두유, 그다음에 식물성 콩 단백질인 콩류를 권유해드리고요. 그리고 그 샐러드 야채, 오색 야채를 많이 권유해드립니다. 물론 이제 단백질을 동물성 단백질인 그 닭고기나 소고기도 잡수셔도 됩니다. 저희들이 보통 보면 그 한방에서는 고기도 음양으로 나누는데요. 돼지고기는 음의 성격이 많거든요. 그래서 돼지고기를 그 살코기라 하더라도 잡수시면 우리 몸에 음 기운이 많기 때문에 체중이 찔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양 기운이 강한 닭고기나 소고기 종류로 해서 잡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